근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어,
어떻게 이태원 특별법을 안 된다고 당이 거부를 하죠.
네. 그러니까.
아까 피켓 들고, 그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지 결의안을 안 하겠다고 피케팅을 하죠.
맞아요.
그니까요.
단체로.
인간이 이렇게까지 바뀔 수 있나?
음,
사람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나?
네.
저렇게 마지막까지 갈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일본에 대해서 그것도 오염수를 방류하지 말라는 거.
네.
이태원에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쓰러져 갔는데 그것을 진상규명하자는 것을 최소한의 예의라도 해야 되는데,
음,
그렇죠.
근데 어떻든 더불어민주당이 일정한 숫자가 되어서 그것을 패스트트랙에 앉힐 수 있어 다행입니다.
네. 어,
일정한 숫자가 돼서
음,
예.
저희가 본회의 직회부할 수 있게 돼서 다행입니다.
음,
저희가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한다면
음, 예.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은 그때부터 완전 레임덕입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죠.
맞죠.
레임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걸 생각 못하고 뭐 빠르게 가 이렇게 하니까 참 문제고요. 그렇지만 내년 총선에서 저희가 압도적으로 이긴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마음대로 하던 행위들을 주춤거리게 되고 돌아보게 될 거다라고
네.
음,
생각하는데, 그러려면 저희가 잘 이겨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숫자를 회복할 수 있도록, 숫자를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너무 미안합니다.
어떻게
이런
아우,
미안하십니까?
걱정들을 하게 했어요.
맞아요. 지금
예.
거부권 걱정,
예.
그런 걱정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이런 거는 표결하고 끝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패스트트랙에 앉히는 이런 걱정 참 정말 죄송합니다.
엄청 많이 해요.
왜냐면 앞길이 더 멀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까 유가족분들께서요.
네,
그러니까요.
예.
멀지요. 그렇지만 과정이 또 저희가 더 단단해지는 과정이고
예.
맞습니다.
잘못된 사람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과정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서영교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서영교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항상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하트 한번 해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아, <laughs> 예.
아!
영원한 다리
여러분이 감사하죠.
다리 서영교
서영교.
예.
네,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서영교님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민주당 화이팅!
화이팅이고요.
화이팅!
이따가 이쁘게 쇼츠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그니까 화이팅!
예, 화이팅입니다. 예,
화이팅!
서영교 화이팅!
예.
대한민국 화이팅!
예!
아, <laughs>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역시.
아, 예.
우원식 의원님 화이팅!
예,
와, 우원식.